기출변형 모의고사 1회 11번 문제입니다. 다음 SQL의 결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계층 쿼리에 대한 문제인데요. 문제에서 주어진 테이블과 데이터를 미리 생성해 놓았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쿼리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SQLD 11 테이블을 전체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와 동일하게 데이터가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계층 쿼리를 살펴보면서 결과 데이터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할게요. 계층 쿼리에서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 여기 있는 이 start with 구문이죠. 어떤 row부터 시작을 할 것인지가 여기서 결정이 되는데 지금 column 3이 4인 row부터 시작을 하겠다 라고 되어 있어요. Column 3이 4인 row, 여기 마지막 row죠. 그리고 select절을 보시면 모든 column을 select 하겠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column 1, 2, 3 해서 D, B, 4가 출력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진행 방식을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Prior column 2가 column 1과 같은 방향으로 진행을 해라. 앞라인의 column 2니까 B가 되겠죠. 그러면 column 1의 값이 B인 row를 찾아야 돼요. Column 1이 B인 row, 여기 두 번째에 보이죠? 그럼 여기 아래에 B, A, 2가 출력될 거라는 걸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column 1이 A인 row를 찾아야겠죠. Column 1이 A인 row 여기 있어요. 그럼 여기 아래에는 A, null, 1이 출력될 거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column 1이 null인 row를 찾아야 되는데요. 테이블을 봤더니 그런 row가 존재하지 않죠. 그럼 계층의 진행이 여기에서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3개의 row가 출력될 거라는 걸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기를 보면 1번이 이런 형태의 데이터를 출력하고 있죠. 그럼 이제 실제로 쿼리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결과가 출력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